Hoping I find a glimpse of us.
자막으로도 달았을 텐데 테무에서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도 테무깡 영상도 꽤 보고 트위터에서 후기도 많이 봤는데 그중에서 약간 요런 인덱스 탭 같은 거는 한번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랑 제가 갖고 싶었던 거랑 그리고 약간 사진만 봐도 궁금했던 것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그런 거 위주로 구매를 했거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먼저 좀 짜잘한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인형 넣을 수 있는 작은 키링 같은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작아. 짜잔. 손바닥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에 그냥 보통 인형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작은 걸 왜 샀냐면 제가 민규랑 정한이 메루카리에서 산 이 뿌띠팀 피규어가 있잖아요. 왠지 얘네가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어, 어떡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아, 너무 잘 들어가지 않나요? 짜잔. 아, 너무 귀여워. <laughs> 근데 얘네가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앉아있는 거여가지고 막 딱 바로 들어가지는 않지만 어, 이게 손에 걸리니까 더 귀엽다. 근데 키링으로 사실 달고 다니지 못할 것 같아요. 얘네가 이렇게 잘 빠져가지고 그냥 이렇게 꽂아서 제 책상 앞에 이렇게 걸어둬야 될 것 같은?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렇게 군번줄도 같이 왔습니다. 요런 증명사진 키링도 구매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별 모양의 아크릴 증명사진 키링을 세 개 구매했어요. 핑크색, 검정색, 흰색을 구매했습니다. 음, 뒷면은 앞면이랑 똑같이 이렇게 작은 별들이 촘촘하게 프린트되어 있어요. 저는 원래 아크릴 굿즈를 사면은 이런 거 잘 안 벗기고 썼거든요. 근데 나중에 얘네가 들러붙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벗겨주는 게 좋습니다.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게 칸이 넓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좀 작은 걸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얘는 너무 커서 안 들어가요. 아, 오, 들어간다. 짜잔. 이렇게. 근데 얘도 위에가 좀 삐져나와가지고 잘라서 넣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역시 남자는 핑크. 제가 테무에서 사진 프린트기를 하나 샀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사진을 프린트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공구수는 안 들어가는 사이즈지만 모양은 굉장히 예뻐가지고 마음에 드는 사진만 잘 골라서 넣으면 잘 들고 다닐 것 같습니다.
얘네는 인형 파우치입니다. 꼭 인형 파우치로 쓰는 용도는 아니고 그냥 파우치로 나온 건데 저는 인형 파우치로 쓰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구매한 파우치인데 요런 작은 인형을 넣어서 잘 들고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랑 비슷한 게 보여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세 군데에서 구매를 한 건데 약간 미묘하게 다 차이가 있는 것 같네요. 얘네랑 얘만 다른 것 같아서 여기서 하나씩만 뜯어볼게요. 이게 사실 큰 차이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포장 온 상태부터 약간 마감도 좀 달라요. 결론적으로는 두 개를 구매한 게 질이 더 좋아서 링크는 제가 얘네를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요 오링이 다릅니다. 어, 얘가 훨씬 크고 좀 퀄리티도 좋아 보이거든요. 포장도 얘가 조금 더 정성스럽게 왔어요. 얘네는 다 눌려서 왔는데 얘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런 완충제가 들어있어서 볼륨이 유지된 채 왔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얘네가 가로로 조금 더 넓네요. 그러면 넣을 수 있는 인형의 범위도 좀 넓을 것 같은데 제가 원래 넣고 다니던 용구미. 아, 내 친구가 제가 여기다가 인형 넣을 때마다 가두냐고. 내 맘이지. 여기는 이렇게 용구밍이 약간 눌려요. 근데 그거는 원래 여기서도 눌렸으니까. 얘는 이렇게 용구밍이 좀 덜 눌립니다. 그래서 하나는 정한이 인형 넣고 하나는 민규 인형 넣어 다니려고 이렇게 흰색이랑 검정색을 둘 다 구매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산 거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피브이씨 부분은 한국에서 산 게 더 두꺼워요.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두껍고, 그리고 옆면도 아무래도 이게 좀 더 깔끔하긴 합니다. 근데 인형은 얘가 더 잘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원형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조금 더 여유가 있는 느낌? 그리고 일단 가격이 얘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어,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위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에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서 달고 다니면 됩니다. 그래서 정한이, 와, 이거는 좀 낀다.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그다음에 민규. 아, 귀여워. <laughs> 이렇게. 어, 이것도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솔직히 얘네는 요 피브이씨나 요런 거는 요거랑 큰 차이가 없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기도 하고 이렇게 배송 상태가 마음에 들지는 않아서 요걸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가장 궁금했던 것 중 하나입니다. 얘는 제가 썸네일 사진만 보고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뭐야? 영어, 독일어, 프랑스어, 이태리어, 일본어까지 설명서가 있네? 근데 한국어가 없다고? 와, 예뻐. 벌써 예뻐. 어떡하지? 뭐야, 어떡해. 벌써 예뻐. <laughs> 짠! 레코드판? 뭐라고 그러죠? 엘피? 전축? 그런 형태의 스피커인데 저는 처음에는 얘를 씨디를 가운데다 넣고 엘피처럼 듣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스피커더라고요. 스피커 음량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 블루투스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충전을 해볼게요. 여기에 자세히 보면은 on off라고 적혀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전축처럼 이렇게 켜고 이렇게 끄는 건가 봐요. 여기에 이렇게 화이트 노이즈 스피커가 있습니다. 어, 연결됐다. 그러면 민규 노래를 틀어볼까 봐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현재 시간이랑 블루투스 모드가 켜있고 지금 충전 중이라는 표시가 떠있어요. 그리고 아, 위에가 너무 예쁘잖아.
Why then is she so Perfect, do I still wish that it was you?
와,
Perfect don't mean that it's working.
저는 사실 맡기거든요. 그래서 차 살 때도 스피커에 복스 옵션을 넣을 수 있었는데 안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지 이게 음질이 막 나쁘게 느껴지진 않거든요. 그리고 아 일단 이 민규 커버곡이랑 느낌이 너무 어울려요. 지금 제가 인트로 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불 끄면 더 예쁘거든요. 아 진짜 되게 만족스러워요. 너무 좋아. 어떡하지? 너무 예뻐. 그리고 이렇게 끄면 됩니다. 인테리어용으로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테무에서 산 것 중에서 가장 가격이 나갈 것 같은데 사진 인화기? 프린트기? 뭐 그런 거예요. 이렇게 사진을 뽑아서 쓸 수 있는 걸 구매했습니다. 근데 되게 뭔가 요즘 중티라고 하나요? <laughs> 중국 느낌이 나긴 하는데 우와! 이렇게 안에 스펀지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어? 본체가 생각보다 콤팩트한데요? 오! 뭔가 여기가 충전하는 거? 여기가 전원 같죠? 이것도 충전을 해야 쓸 수 있던 건가? 그러면 일단 충전을 하면서 더 살펴볼게요. 인화지 그리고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인화지를 제가 조금 리필이 많이 들어있는 걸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좀 나갔던 건데 총 열 세트가 들어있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인화지만 또 따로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얘를 한번 써보다가 모자라면 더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설명서 역시 영어구만. 일단 그냥 해볼게요. 얘를 이렇게 밀어서 여는 거라고 하거든요. 오! 열렸다. 여기에 요 인화지를 넣는 건가 봐요. 요렇게 파란색 시트지를 아래로 해서 이렇게 넣는 건가 봐요. 인화지는 열 개 이상 넣으면 안 되고 그냥 한 다섯 개씩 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쉽죠? 이렇게 밀어서 열고 꽂아서 닫고 그리고 나서 이 전원을 켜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마저 충전을 하고 보니까 어플을 다운받아야 될 것 같거든요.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오! 어플은 이렇게 한국어 지원이 되는 것 같아요. 즉시 체험하기 장치를 다시 검색. 오! 이렇게 전원을 키면은 시끄러! 연결 버튼이 있거든요. 앱 내부 연결. 시끄러! <laughs> 샘플로 이 종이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밑에다 깔려고 했나봐요. 뭐를 프린트 해볼까? 요 민규 셀피를 뽑아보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편집할 때 테두리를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을 수도 있고, 뭐야, 오, 이런 필터도 있구나. 어, 흑백 나쁘지 않은데? 보정도 가능하고요. 오, 이런 회전도 가능하구나. 그다음 복원. 음, <laughs> 제 스타일은 아닌데 이런 액자도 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이렇게 스티커도 붙일 수 있고, 안 할 거야. 그다음에 텍스트 삽입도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이 기본으로 그냥 뽑아볼게요. 테두리 없음. 인쇄.
근데 이거 밤에는 뽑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소리 진짜 시끄럽다. 뭐야? 화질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뭐야, 이것도 기대했던 거 이상인데? 오, 뭐야? 아, 나쁘지 않아. 뭐야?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나은데요? 원본보다 화질은 좀 떨어져요. 그러니까 민규 옷이 이렇게 털이 살아있는데 얘는 좀 뭉개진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느낌이 있어요. 어, 기대했던 거 이상입니다. 이거 민규 입술이 텄는데 그것도 잘 보이고요. 약간 와이투케이 느낌이 조금 나긴 하거든요. 폴라로이드랑 비교를 하면은 좀 사이즈가 사방으로 작은 편입니다. 포카랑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작아요. 자, 여기에 넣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뭔가 사진을 잘 조절하면 넣을 수 있거든요. 제가 여기에 넣을 수 있을 만한 사진을 한번 프린트해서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제가 증명사진 사이즈로 대충 편집을 했거든요. 얘를 한번 뽑아볼게요. 아, 이렇게 보니까 알겠다. 얘네가 색이 조금 더 노랗고 진하게 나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보정해서 뽑으면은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얘가 사이즈에 맞는지를 테스트를 해볼게요. 넣어볼게요. 에이, 귀여워. 어떡해, 예뻐. 와, 어떡해. 이겁니다, 여러분. 어떡해, 너무 예뻐. 만족스러워. 와, 이거 진짜 사길 잘했다. 근데 얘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격대가 조금 있어가지고 제가 고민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서 좋습니다. 좋아, 좋아. 이거는 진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꼭 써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에 왕창 구매해봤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색상이 있는 인덱스 네 종이랑 흰색으로 이렇게 세 종을 구매했어요. 일단 얘네부터 보면 저는 원래 포카 포장할 때 이 다이소에서 파는 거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얘랑 비교하면은 이 윗부분도 조금 얇기는 해요. 근데 포카 포장할 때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두께입니다. 다이소랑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이 아래에 붙이는 부분이 투명해요. 그래서 약간 깔끔한 느낌을 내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좋아요. 그라데이션으로 한 페이지에 열 개씩 총 열 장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인덱스 백 장이 <laughs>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단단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오히려 좋아. 저는 얘네는 포장하려고 산 게 아니라 제가 쓰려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제가 취미가 한때 이렇게 탁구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친구 선물하려고 이렇게 만들기도 했는데 여기에 포카 넣을 때 그냥 넣으면 나중에 뺄 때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인덱스를 붙여가지고 넣어주는 편입니다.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넣을 때 그냥 넣으면 나중에 뺄 때 벌려가지고 좀 빼기가 힘들어요. 어, 어떡해? 진짜 어떻게 빼? 어, 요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요런 인덱스를 하나 붙여가지고 넣어줍니다. 뒷면에 이렇게 붙여서 넣어주면 이렇게 자리 잡기도 편하고 나중에 이렇게 쉽게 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왕 여기 붙이는 건데 제가 이렇게 분홍색으로 탑고를 했는데 이런 하늘색을 좀 붙이면 너무 눈에 띄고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런 흰색을 선호하는데 제가 원래 쓰던 브랜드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요즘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러다가 이렇게 테무에서 보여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만약 이것도 거슬린다 하시면 이렇게 접어서 뒷면에 여기 밑에 테이프 잠깐 붙여가지고 사진 찍어도 되거든요. 예쁘다. 여기도 넣어볼까? 이거는 친구가 지디 팬이어가지고 지디에 어울리는 걸로 이렇게 만든 건데 예쁘다. 근데 뭐 꼭 흰색이 아니어도 되지만 이왕이면 전 예쁘게 보였으면 좋겠어가지고 흰색을 선호합니다. 이것도 꽤 구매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런 색깔이 있는 슬리브입니다. 다섯 가지 색상을 샀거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하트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얘는 그냥 예뻐서 샀어요. 정한이 또 등장. 왜냐면 이렇게 넣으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일반 슬리브를 씌우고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제가 쓴다기보다는 친구들한테 선물할 일이 제가 많아가지고 그때 사용하려고 구매했어요. 포카 거래할 때도 이런 홀로그램 슬리브가 있으면 사용을 했었는데 아마 이번에 <laughs> 제 바람이지만 민규 솔로나 유닛 활동을 시작할 것 같아가지고 겸사겸사 미리 구매를 해뒀습니다. 인생 네컷을 정리하려고 산 이 단 바인더입니다. 뜯어볼게요. 기본적으로 속지는 열 장이 들어가 있고 제가 모자랄까봐 이렇게 추가 속지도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일 단짜리를 구매한 것 같은데 이렇게 이 단짜리가 왔네. 네, 어쨌든 이렇게 투명한 속지고요. 이 신기한 게 이 링이 통이에요. 자세히 보니까 속지가 이렇게 버섯 모양으로 나 있거든요. 이렇게 그냥 꽂아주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뺐다가 또 다시 이렇게 쉽게. 오, 좋은데? 여기에는 <laughs> 세븐틴 굿즈가 아니라 사실 제 인생 네컷을 보관하려고 구매를 했어요. 일단 여기 인생 네컷이 들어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요거를 넣어볼까? 요거는 홈 굿즈입니다. 제가 하이아바 슬리브를 끼워놓은 상태거든요. 음, 잘 들어가는데? 오, 사이즈 딱 맞는다. 어? 이걸로 옮겨줄까? <laughs> 사이즈도 딱 맞고 그리고 이 속지가 탄탄해요, 꽤. 이 슬리브를 끼운 상태에서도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어? 지금 여태까지 산 것 중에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총 삼십 장의 속지가 들어갔고요. 어? 뭐야, 나쁘지 않아. 들뜸도 크게 없고. 오, 뭐야? 이 양면이니까 삼십 장이지만 육십에 총 백이십 장이 들어가거든요. 물론 요 인생 네컷에 백이십 장을 다 넣으면 이런 느낌은 안 날 것 같고 생각보다 <laughs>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얘는 제가 이 한 칸짜리로 하나 더 구매할까 봐요. 아시다시피 저는 정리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통도 되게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이번에 테무에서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먼저 요런 정사각 형태의 박스를 구매했습니다. 얘네 이렇게 홈이 있어가지고 적층이 되거든요. 이렇게 쌓을 수가 있는데 하나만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이런 형태를 최근에 다이소에서 판다는 트위터 글을 봤거든요. 근데 제가 가는 다이소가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닌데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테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설페나 다따따 이런 행사를 갔다 오면 스티커를 많이 사잖아요. 근데 그거를 좀 미뤄뒀다 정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방이 너무 좀 지저분해지는 느낌이라 이런 데다가 한 번에 넣어뒀다가 나중에 좀 정리를 하려고 산 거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무인양품 서랍장을 사가지고 이렇게 <laughs> 넣어두고 있는데 어? 어 들어간다. 넣어뒀다가 나중에 날 잡고 바인더에 정리를 하는 거죠. 근데 요즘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쓰고 있기는 해요. 그리고 요번에 브리즈 친구들이랑 라이즈 멤버 생일 카페를 같이 돌기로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요즘 도파민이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하는 럭드를 구경하러 갈 건데 그런 생일 카페 같은 거 돌 때도 굿즈 넣어서 다니기에는 이런 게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써보고 나중에 후기를 추가로 남겨볼게요. 그리고 얘는 조금 더 작은 통이 모여있는 겁니다. 이렇게 열면 음. <laughs> 이렇게 작은 정사각형 통이 열네 개 들어가 있는 걸 구매했어요. 이거는 뭔가 소분해 놓을 때 되게 좋거든요. 요즘 영상으로 찍고 있진 않지만 실링 왁스 같은 거 넣을 때도 좋고, 그리고 제가 비즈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비즈 같은 거 넣을 때도 좋고, 또 그런 것들을 소분해서 친구들한테 줄 때도 생각보다 잘 쓰여가지고 아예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짠! 제가 또 요즘 뜨개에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라벨이랑 와펜 같은 걸 많이 구매를 했는데 얘네가 좀 작은 사이즈다 보니까 이렇게 한 통에 넣어놓으면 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얘네를 좀 분류해주고 싶어서 구매한 것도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되게 좋은 게 얘네를 제가 다 써도 이 통을 또 따로 쓸 수가 있어요. 요런 와펜을 넣어줄게요. 지금 요런 거는 다 오브젝트에서 구매를 했어요. 아, 이렇게 좀 정리할 통이 많으면 마음이 편해요. 어, 얘는 진짜 바느질에서 다는 뜨개질용 라벨이에요. 얘네는 좀 크기가 커가지고 안 들어갈 것 같기는 한데 음, 들어가는 것만 넣어야겠다. 아, 좋아. 아, 마음에 들어. 그래서 이대로 다시 여기에 넣어서 보관을 해도 되고, 또 제가 뜨개 트롤리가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넣어서 정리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어가지고 잘 쓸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뜯어볼게요. 뭘 산 거지? 아, 생각지도 못했네. 작은 장식장, 책장, 서랍장 뭐 그런 걸 구매를 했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지? 근데 이런 조립형인지는 몰랐어요. 일단 제가 조립을 해볼게요. 요렇게 십자 드라이버도 들어있어요. 아, 근데 이게 아크릴이었구나. 짜잔. 아, 요렇게 놓는 건가? 요건 이렇게 별 모양 책장이었나? 이게 자꾸 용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여기 책이나 그런 걸 거치하는 거치대였어요. 여기 잘 보일까? 별 모양이거든요? 여기에 요렇게 앨범이나 책 같은 거를 거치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트위터에도 사진을 올렸었는데 앨범 박스나 이런 불필요한 포장은 다 버리고 씨디랑 이렇게 포토북 같은 것만 남겨놨거든요. 얘네를 여기다 좀 정리를 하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지금 영상으로는 이 형태가 잘 안 담겨가지고 그런데 실제로 보면 더 예쁘거든요. 이게 아크릴이라서 엄청 튼튼한 느낌은 아닌데 또 이렇게 나사로 조여졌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엄청 약할 것 같지도 않거든요. 보관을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 앨범을 정리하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에 일본 앨범을 좀 정리하고 싶었던 것도 있어가지고 음, 사실 얘가 제 생각보다는 좀 꽤 큰 편이에요. 왜냐면 저는 이것보다 더 작아서 딱 얘네가 알맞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했었거든요. 근데 뭐 포토북도 들어가고 오히려 좋네요. 그다음에 캐럿반. 음, 어? 아, 예쁜데? 생각보다 예쁜데? 얘네는 제가 좀 더 정리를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뒤에 첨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것저것 테무깡이 끝났습니다. 제 기대보다 대체적으로 다 퀄리티가 좋고 사용성이 좋아가지고 어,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오늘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말을 많이 한 것 같은데 근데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이 프린트기랑 바인더 그리고 이 스피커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더보기란에도 적어두긴 할 건데 코드를 입력하시면 할인도 많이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구매를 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 코드 꼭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당장 이렇게 뜯어서 봤을 때랑 또 뭐 일주일, 한 달, 두 달 이렇게 사용해보고 난 뒤에 후기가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언젠가 어, 그때 그거 산 거 잘 쓰고 있는지 아직도 잘 작동을 하는지 뭐 이런 후기가 궁금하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트위터로 멘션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그때 또다시 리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협찬을 받을 수 있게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끝!